여러분, 헬린이들 득근하고 싶은데 고기만 먹으라고요? 이제 그럴 필요 없어요. 오늘은 고기보다 단백질 뿜뿜하는 식품 5가지, 그리고 그 놀라운 효능까지 파헤쳐볼 거예요. 첫 번째, 콩의 왕 렌틸콩. 단백질은 물론 식이섬유 폭탄이라 포만감 대폭발. 다이어트 할 때 렌틸콩밥 한 그릇이면 세상 든든. 렌틸콩으로 건강하게 살 빼자고요. 두 번째, 두부밭에서 나는 고기 두부. 부드러운 식감의 맛은 또 어떻고요? 단백질 섭취는 물론 다양한 요리로 변신 가능. 가성비갑. 냉장고에 두부 없으면 섭섭하죠. 세 번째, 아침 식사의 황제 귀리. 단백질, 탄수화물, 섬유질까지 완벽하게 갖춘 팔방미인. 귀리 한 사발 어떠세요? 하루 종일 든든. 네 번째, 견과류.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섭취는 기본. 맛있는 건 덤. 아몬드, 호두, 땅콩 등 다양한 견과류를 섞어 먹으면 더욱 꿀맛. 다섯 번째, 슈퍼푸드 퀴노아. 단백질 덩어리에 필수 아미노산까지. 퀴노아는 완전 식품. 밥 대신 퀴노아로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식단도 즐겨보세요. 어때요? 오늘부터 고기 대신 이 멋진 친구들로 건강하게 근육 빵빵 튼튼하게 만들어보자고요.